안녕하세요. 오만과 편견 시청자 여러분. 오늘도 저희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안녕하세요.
네, 저는 전총.
저는 연변입니다.
네, 오늘 여러분들과 나누어 볼 이야기는요. 여러분들도 아마 기사 보시고 굉장히 충격받으셨을 텐데요. 초등학교 학생이 교감선생님의 뺨을 때려가지고, 네, 3학년.
3학년.
<laughs> 네, 굳이 밝히자면 3학년.
근데 학년에 따라서 1, 2학년 때는 진짜 못 몰라서 할 수도 있고
네. 네, 네. 근데 3학년 정도면 뭐가 옳은지 그른지는 알고, 교감 선생님이 장난치는 대상 혹은 자기가 때릴 수 있는 대상으로 생각할 수 있는지 이런 판단을 어쨌든 할 수 있는 나이잖아요.
정도면. 근데 상황이 장난치는 상황도 아니었고,
네. 근데 어쨌든 그 사건 때문에 지금 적지 않이 많은 분들이 정말 엄청 충격을 받았을 거예요. 이거 진짜 우리가 계속 이야기하는데 이제 인성교육, 도덕교육이 너무 무너져서 이런 건가? 이런 생각이 들거든요. 어떻게 보셨어요, 연변?
그 엄마의 반응이 사실.
네, 네, 맞아요. 정말 충격적이었어요.
조퇴를 하려고 하는 애를 선생님이 제지가 안 되니까 교감 선생님이 오셔서 제지한 건데 애가 때리고, 그런데 엄마가 와가지고 항의하면서 폭행이 있었다고 알려지고 있는데 엄마가 학교에서 잘못해서 이렇게 사건이 발단이 된 거다 이렇게 대응하셨다. 그래서 사실 물론 엄마의 말씀을 들어보긴 해야겠지만 좀 약간 대응 방법이 우리의 고개를 다 갸우뚱하게 만들었던.
우리의 상식적인 생각과는 좀 다르다. 이런 생각이 들고.
일단 만사를 제치고 우리 아이가 선생님을 때렸다면 정말 죄송하다부터 시작했어야 되는 것은 아닌가.
저희 때만 해도 사실 저희 부모 세대는 선생님의 그림자는 밟지도 않는다 이런 얘기들을 들으면서 자랐다고 하시는데 저희는 사실 그 정도는 아니었어요. 저희는
우리 불쌍한 낀 세대들 학교에서 혹시 체벌 안 당해보셨어요?
체벌 당했죠.
네, 저는 뭐 이유 없이 뺨도 맞아보고, 제가 지난번에 방송에도 말하지 않았었나?
저희. 예. 네, 네. 선생님한테 맞은 거 반장이란 이유만으로.
예, 예, 예.
예.
그러니까 우리 세대는 이것저것 다 당해봤어.
그러니까 그쵸.
<laughs> 엄격한 규율 아래서 체벌도 당해봤어. 그렇기 때문에 학생의 인권을 보호해주는 교육이 필요하다라는 차원에서 이 논의가 시작될 때 우리도 약간 수긍했던 건데 이제 역전이 돼버렸어요.
이 예. 역전이 됐어요. 그래서 이제는 이제
그때 교감 선생님 아무 말씀도 안 하시고 뒷짐만 지고 써 계신 동영상.
네, 그럴 수밖에 없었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잘못하면 이게 아동학대가 될 수 있고, 이거 진짜 어려운 문제다. 어떻게 하다가 여기까지 온 거지? 그리고 더군다나 그 엄마가 하는 반응들이 너무 좀 상식을 벗어나는 일이라서,
근데 아주 예외적인 건 아니라는 생각이 드는 게, 최근에 혹시 그 뉴스 보셨는지 모르겠는데 어떤 엄마가 신용카드를 잃어버려가지고 한 달 후에 예, 우연찮게 그냥 잘 안 쓰는 카드 있잖아요.
예. 네.
저도 있는데 애들 원비만 결제하는 카드 놔두는 것을 잊어버렸다가 한 달 후에 찾아보니까 한 초등학생이, 이 친구도 3학년이네.
음, 네.
3학년이 280만 원을 긁었더라. 그래서 그 집에 연락했더니 할머니가 당신이 카드를 잃어버려서 우리 애 버릇이 나빠졌다. 알아서 해라. 신고하든지. 이렇게 대응하셨다고 해서 저 그 사건도 되게 깜짝 놀랐거든요.
네. 그리고 그 사건에 대한 이제 시민들의 반응, 그것도 좀 놀라웠어요. 그 엄마를 오히려 뭐라고 야단치는 그런 댓글들을 봤어요.
네, 어떻게 카드 잊어버리고 한 달 동안 모를 수가 있냐, 뭐.
모를 수가 있냐라든지 뭐 이렇게 이런 얘기 하면은 그럴 수도 있지만 우리 꼰대 라떼, 꼰대, 그래, 라떼 이야기인데 약간 그 뭐랄까 좀 우리의 상식으로는 좀 이해가 안 되는 그런 반응들이 좀 있더라고요.
예, 예. 꼰대야, 우리는 어쩔 수 없어요.
그래서 굉장히 황당했는데 이게 그 엄마가 또 아동학대로 또 자녀하고 분리가 됐다면서요?
아까 그 초등학생,
그 교감선생님 뺨을 때린 그 아이.
아직은 분리가 된 것은 아니고요.
음,
교감 선생님 때린 사건은 사실 부모님이 이 자녀가 지금 몇 학교를 지금 계속 전학을 다니고 있는 상태인데, 다른 친구들에게 교육, 다른 친구랑 수업을 같이 하는 게 어려운 상황들이 있어가지고, 집안에서 교육을 하시던지 아니면 심리치료 같은 걸 받게 하라 했으면 좋겠다는 권유를 다 무시하시고, 이제 거부하셔가지고, 이제 아동학대 이런 교육을 받지 않게 하는 것 때문에 방임에 의한 학대로 신고를 하셨다고 해요.
음, 음. 네, 네.
이 아동학대로 인정이 되는 경우 이제 부모랑 분리조치되고, 예, 교육이 심리치료나 교육이 가능한 상황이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부모랑 이제 분리조치를 시키기 위한 신고가 이루어졌다고 하는데, 저는 너무 어지럽더라고요, 사건을 보면서.
네. 네. 그러니까 이제
이제 부모에 의한 자녀 양육.
양육이 안 되는 이 상태인 거잖아요.
네.
그러니까 부모에 의해, 엄마에 의한 자녀 양육이 안 되는 상태고, 이런 상태에서 이 자녀가 어떤 잘못된 행동을 함으로써 이게 굉장히 크게 이슈가 된 사건인데, 이 자녀 양육에 대해서 부모도 못하고, 요새 학교에서 도덕 이런 거 안 가르치잖아요. 그 학교도 못하고, 그럼 도대체 우리 아이들은 어디서 도덕성을 배우나요? 이게 옳고 그름이라는 것이 사실은 있어야 이게 가르칠 수 있는 거잖아요. 근데 지금 시대가 이 옳고 그름이라는 것에 대한 기준을 다 무너뜨리고 내가 그냥 내 생각이 옳은 거라고 생각하는 그런 시대라서 그런가요?
맞아. 포스트 모더니즘, 가치의 상대화.
뭔가 옳은 것과 그른 것의 기준이 없어져 버리고 오로지 우리의 양심에 밖에 기대할 수가 없는 이런 상황인데, 이 양심이라는 것이 얼마나 잘 지켜질 수 있을까요?
양심이 이제 서로 다르죠, 양심의 크기가.
그러니까요. 그 양심이라는 게 굉장히 자기중심적이잖아요.
그래서 사실 엄마들 만나면 이런 고민을 하는데, 우리 아이만 너무 이렇게 규칙적으로 규칙 잘 지키고, 남 많이 배려하고 이렇게 키우는 게 옳을까?
음.
이런 고민을 하게 돼요.
맞아요. 그런 고민 엄마들 많이 하죠.
그러면은 우리 애는 손해보고 양보하라고 가르치는 게 맞을까?
음,
그러면 아이도 그것 때문에 힘들어한단 말이에요.
아니, 우리나라 지금 상황을 보세요. 지금 범법자들이 정치의 일선에 다 서 있고 이런 걸 보면서 우리 아이들이 뭘 배우겠냐고요. 아, 뭔가 범죄를 저질러도 내가 저런 일을 할 수 있구나. 거기서부터 벌써 이렇게 도덕적 해이가 오는 거 아니에요?
근데 범죄 일선에 있는 사람으로서 전과자가 되는 것을 그렇게 옛날만큼 무서워하지 않는다는 것은 확실한 것 같아요.
야, 진짜 전 너무 충격이에요. 연 변호사님이 그런 얘기를 해줄 때마다 우리 때는 옛날에 경찰서 한번 가는 것도 진짜 이거는 평생 경찰서도 <laughs> 제가 우리 남편을 만나서 연애할 때 우리 남편은 자기는 법 없이도 살 사람이다 막 이랬거든요. 진짜 그게 그렇게 사는 게 맞는 거라고 생각을 했고 실제로 진짜 그 경찰서에는 거의 가본 적이 없어요. 뭐 이렇게 뭐 차 때문에 뭐 이런 거 주차 뭐 이런 거 단속 이런 것 때문에 간 적은 한두 번 있지만 그런데 요즘에는 그렇게 경찰서를 다니는 것이 뭐 그렇게 무서운 일이 아닌 두려운 일이 아닌 그런 시대가 됐다라는 게 음, 음,
네, 맞아요. 이게 결국 변호사님 이거 빨간 줄이 남나요? 빨간 줄 자체는 이제 우리가 호적부가 없어졌기 때문에 없어진 지가 오래됐습니다.
음.
그리고 직장 갈 때도 전과조회서를 들고 가진 않죠. 전과조회를 해볼 수가 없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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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직장에서 아예 공무원이 되거나 이러지 않으면은. 그러니까 보여줄 일이 없고 숨기려면 숨길 수도 있으니까 무서워하지 않는 시대가.
숨기겠죠, 당연히. 그 차별금지법 같은 거 만들어 봐요. 만들어 놓으면 전과 이런 거 다 조회 이런 거 가지고 사람 차별하지 말라 이러면서 아예 그런 거 보여주지 못하게 할 거 아니에요.
근데 없어지니까 다른 문제점들이 생기잖아요.
응,
성범죄자가 무슨 아동을 보호해야 되는 기관에 취업한다던가. 그러니까 규제가 또 구체적인 규제가 늘어나는 거예요.
그렇죠.
너는 이 기관은 아동보호기관에서 못 들어가. 몇 년, 3년, 3년 너무 짧아. 10년 너무 길어.
응.
막 이런 사건들이 계속 생기는 거죠.
와, 아니 이게 어.
이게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자면 저는 이 영역이 없어져서 그렇다고 생각해요. 도덕 영역.
그 저는 이 도덕의 기준이 이제 무너졌다. 그러니까 변호사님 얘기는 도덕 영역이 거의 실종됐다 이렇게 보시고 저도 비슷한 의미인데 저는 이 기준이 명확하지가 않으니까 이게 다 자기 맘대로 도덕인 거예요. 누구 한 사람한테 물어봐도 내가 잘못했어 이렇게 얘기하는 게 아니라 나는 이게 맞다고 생각해 라고 하면서 그거를 객관적인 상황이나 어떤 이런 상식적인 판단이나 이런 거 다 무시하고 그냥 내가 옳다라고 생각하는 대로 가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내가 곧 법이네요.
음.
내가 곧 법이네.
성문법을 위반하지 않으면은 괜찮다고 생각하고 아까 그 카드 사용한 할머니 같은 경우에도 신고해라.
어,
그럼 우리 아직 10살이니까 뭐 처벌도 안 받고 형사처벌 안 된다.
그러니까요.
요거 생각하시는 것 같은데 민사 손해배상 책임은 있죠.
아니, 그러니까 물론 카드를 제대로 잘못 관리한 뭐 그분에게도 어느 정도 책임이 있어요.
네. 음.
있을 수 있다고 하지만 초등학교 3학년이 만약 내 카드도 아닌 것을 부모님 카드라고 생각해봐요. 이거를 써서 뭔가를 카드를 사용한다는 것 자체가 너무 놀라운 일 아니에요? 저는 그렇게 보이거든요.
그러니까 주인을 알 수 없는 카드를 사용 계속 한다는 것 자체가 전 진짜 대범하다는 생각을 했는데.
그러니까 진짜 그거야말로 뭐 남의 물건을 함부로 쓴다는 것 자체에 대해서 할머니가 손주를 책망을 하고 교훈을 주고 가르쳤어야 되는데 그걸 하지 않고 오히려 잃어버린 네가 잘못이야 라고 이렇게 이야기하는 너무 적반하장의 꼴?
사실은 실제도 이래요. 학교 선생님들이 아이들을 훈육할 때 이게 부담스럽죠.
응.
이제 예를 들어 지각을 하는 친구가 있어요.
음.
그럼 선생님이 지각하면 안 되지. 지각하면 어떻게 할 거야. 이렇게 하면은 아이가 무서워하면 아동 학대가 될 수도 있죠.
그쵸. 아이가 위협을 느낀다면 그건 아동학대가 된.
네.
그러니까 선생님들도 학교 현장에서 훈육이라는 걸 못하는 거예요. 아이들의 어떤 생활 지도가 안 되는 거예요. 아, 진짜.
이게 다 이제 돌고 도는 쳇바퀴처럼 계속 연결돼.
그런데 이제 그나마 가정에서 부모들이 아이는 이렇게 가르쳐야 되라는 어떤 명확한 기준을 가지고 열심히 자녀를 양육하는 부모들이 있죠. 그런 부모들도 있는 반면에 교감 선생님의 뺨을 때린 이 학생처럼 엄마 자체가 아이에 대한 그런 훈육을 제대로 하지 않고 학대라고 판단받을 정도로 아이 교육에 대해서 방임하고 있는 이런 상황들이 많이 있을 거란 말이에요. 보이지 않는 곳에서. 그렇다고 하면 이 아이들은 어떻게 되는 건가요, 진짜?
과공감 이 문제라고 저는 생각하는데, 우리 아이가 넘어져요.
음, 음.
넘어진 아이한테 주저앉아서 아프지 이렇게 과공감만 하고 있으면 안 되거든요. 예, 우리 엄마들은 어느 순간 괜찮아, 그 정도는 털고 일어나도 돼, 털고 일어나 라고 말해줘야 돼.
과공감.
우는 아이한테 울지 마, 이 정도는 울 일이 아니야 라고 가르쳐줘야 될 시점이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렇죠.
근데 그게 좀 안 되고 과하게 너무 아이가 지나치게 이제 이걸 배워야 될 시점이 됐는데도 아직도 아프지 이렇게 하는 상태에서 우리 사회가 좀 멈춰 있는 것 같은 생각이 들어요. 예, 예.
비유적으로 연 변호사님 말씀해 주셨는데 저도 공감이 많이 가요. 그러니까 맞아요. 그러니까 사회가 어쩌면 너무 엄격한 뭐 도덕적 기준이나 잣대를 가지고 서로를 판단하고 뭐 많은 책임과 의무를 부과한다. 이런 것이 너무 우리를 힘들게 한다라고 해서 그것들을 다 장벽을 제거해주고 넌 괜찮아. 그냥 너 있는 그대로 괜찮아. 우리가 다 용납해줄게, 품어줄게, 포용해줄게. 우린 다양하니까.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이렇게 안아주면서 왔는데 이게 너무 과하게, 과하게 가버려서 우리가 이 기준 자체가 너무나 이제 무너져 있는 상태가 아닌가. 그래서 저도 진짜 이 도덕교육, 인성교육 너무 회복이 필요하다고 생각해요.
가정의 가치 혹은 사회의 기본 가치를 세우기 위해서 어떻게 하면 좋을지, 가정과 학교가 아이들의 영역에서는 어떻게 연대하면 좋을지 고민이 진짜 필요한 시점이라고 생각이 되네요.
네, 그렇습니다. 오늘 저희가 정말 충격적인 사건을 통해서 우리 사회가 잃어버린 것들 무엇인지 한번 생각해보고 우리 도덕이 회복되는 그런 건강한 사회가 됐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하면서 오늘 방송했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